청소하는 거야? 응. 왜 이렇게 청소를 좋아해? 맨날 청소만 하고.
아빠.
뭐, 야!
엄마.
엄마.
엄마 뽀뽀.
아빠 뽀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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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알고 있어, 엄마. 어, 엄마 뽀뽀.
엄마 밥. 밥 줄.
왜 누웠어? 응? <laughs> 뒤집어. 고맙습니다, 우현이. 고맙습니다. 까까 고맙습니다. 인사. 고맙습니다. 와,
펭귄? 펭귄 안녕 해줘. 안녕. 이야. 이제 퍼즐 맞춰볼까, 어연아? 반짝반짝하는 거 있어? 거기 안에 반짝반짝하는 거 있어? 고드름. 영차! 아이 잘했어요.
재미있어? 친구가 재밌다고 쭉 하고 내려왔는 거야? 지호야.
친구들이랑 유주 맞으면서 같이 놀자. 간다. 우현이한테 간다. 제노한테 간다. 유주, 제이, 민준아, 제이도 열심히 잡아봐. 지원이, 우리 선물 받을 수 있을까?
준아, 이리 와봐.
지호야, 자신 있어? <laughs> 자신 있대. 유주야.
유나, 유나,
산타 할아버지 이쪽으로
산타 할아버지.
짜잔! 짐보리에 드디어 산타 할아버지가 오셨습니다. 박수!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laughs>
깜깜한데도 안 자고 저렇게 놀리니까 좋아가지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시면 어떻게 해야 돼? 선생님 오시면 인사 어떻게 해야 돼, 우연아? 안녕하세요. 펭귄. 우와, 잘 썼네. 펭귄. 어머. 괜찮아. 어? 선생님 오셨네.
친구들도
안녕.
시아마, 우연아, 파이팅! 한 번 더. 안녕. 안녕. 일어나. 파이팅! 짠, 짠, 우연히.
<laughs> 와!
이거 봐봐. <laughs> 이거 봐봐.
추워. 배 내려주세요.
응? 응?
아빠 없어요. 엄마, 엄마, 엄마.
너무 잘하네.
최고 최고.
너무 잘하네.
우와,
우와, 대박.
저 뭐지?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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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만세. 만세 해야지.
거울 쪽을 보면은 시각적으로 불빛이 좀 더 많이 크게 보일 거예요. 거울 봐봐 한번.
우연히 미끄럼틀 한번 탈까요? 왜? 한번 탈까요? 미끄럼틀 한번 탈까요? 우연히 미끄럼틀 타는 거 보여주세요. 이야! 최고! 너무 잘 타네. 미끄럼틀 또 탈까요? 또 탈까요? <laughs> 탈까요? 또 탈까요? 또 탈까요? 미끄럼틀 또 탈까요? <laughs> 슝 내려와 보자. 미끄럼틀 타고 슝. 아구 잘한다. 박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후 해보자. 후.
후 해봐.
후 해봐. 후한.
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박수!
후 해보자. 후.
우와.
와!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우리가 같이.
후 해보자.
아빠.
하나, 둘, 셋. 우현 후. 후 해볼까?
우와.
우현아, 앞으로 내려오면 안 될까? 어? 우와, 잘 먹네. 너무 잘 먹네. 딩글딩글, 아이 귀여워. 우현이 어디서 코 잤어? 코, 여기서 잤어? 침대에서 어떻게 누워서 잤어? 우현이 잘 잤어? 응?
이랑 그림처럼 골프놀이 해볼 거예요. 골프가 뭔지 잘 모르겠지. 선생님이 알려줄 건데 그 전에 선생님이랑 첫 번째로 우리 변신을 할 거야. 하나, 둘, 셋. 우와, 잘했어. 출발.
자기 저런 거 있다. 밀가루 대신 아몬드 분유.
이거
<laughs> 도망가.
오징어 왜 들고?
<laughs> 오징어. 상어뼈는 물렁물렁해서 잘 휘어져요. 물렁물렁.
최고 최고. 장난감이 어디 갔지 우현? 어디 갔지? 장난감이 없어졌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없어졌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장난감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최고!
최고. 운동하는 거야 이거?
<laughs>
그래.
벨트 어떻게 하고 있어, 벨트?
야.
어머, 어머. <laughs> 균형 잡기 하고 있어? 뭐 하는 거예요? 우현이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어디 갔지? 벨트가 떨어졌네? 오, 목에 하는 거야? 응? 응? 그렇게 하는 거 맞아? <laughs>
또 빠빠. 엄마 엄마 빠빠. 저기 산타가 인사하고 있어. 엎드려서 안녕. 봐봐, 안녕하세요 하고 있지. 허리 숙여서 안녕하세요 하지 말고 안녕하세요. <laughs>
우현이 까꿍 해볼까? 아이, 잘하네. 까꿍. 이거는 뭐야? 이거는 뭐예요? 거울. 거울, 아이 예뻐. 우현이 거울 보자. 우리 우현이 거울 보자. 머리를 빗는 빗. 빗은 어디 있을까요? 포크로 머리 빗고 있는 우현이. 우현아, 토. 토. 엄마 머리 빗어줘? 토. 나. 우현아, 아. 이. 스. 크. 림. 아이스크림. 우현아, 깎아 먹을래? 깎아줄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우연이 어디가? 거울 보러 왔어? 아이 귀여워. 앉아서 타야지. 슈, 박수! 귀염둥이, 귀염둥이. 아! 잘했어. 이제 가러 가야지. 자러 가자, 우연아. 코 자러 가자. 코 자러 가자. 잠옷도 입었네. 코 자러 가자. 우연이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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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